하나님의 말씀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 한 절씩 교독을 합니다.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아니하는구나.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잡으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진흙 가운데 던지셨고 나를 티끌과 재같게 하셨구나. 내가 주께 부르짖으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주께서 돌이켜 내게 잔혹하게 하시고 힘있는 손으로 나를 대적하시나이다. 나를 바람 위에 들어 불려가게 하시며 무서운 힘으로 나를 던져 버리시나이다. 내가 아나이다. 주께서 나를 죽게 하사 모든 생물을 위하여 정한 집으로 돌려보내시리이다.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짖지 아니하리이까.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위하여 내가 울지 아니하였는가? 빈궁한 자를 위하여 내 마음에 근심하지 아니하였는가? 내가 복을 바랐더니 화가 왔고 광명을 기다렸더니 흑암이 왔구나. 내 마음이 들끓어 고요함이 없구나. 환난 날이 내게 임하였구나. 나는 햇빛에 쬐지 않고도 검어진 피부를 가지고 걸으며 회중 가운데 서서 도움을 부르짖고 있느니라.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나를 다같이요. 나를 덮고 있는 피부는 검어졌고 내 뼈는 열기로 말미암아 탔구나. 내 수금은 통곡이 되었고 내 피리는 애곡이 되었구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저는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지난날에 그 영화로움이 사라지고 이제는 고난 속에서 번민하는 욥의 모습이 잘 그려지고 있습니다. 십육 절에 보니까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라는 말씀이 나오는데, 사실 이 말씀의 의미가 좀 잘 드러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는다는 것이 무슨 뜻일까요?
사실은 정확하게 말하면 여러분, 썰물이 확 빠져나가듯이 바로 내 생명이 마치 썰물, 썰물처럼 내 속에서 빠져나가고 텅 비었다라는 뜻입니다. 자신 속에서 생명의 기력이 다 빠져나가서 빈 껍데기만 남고 삶의 소망은 완전히 사라졌다라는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절망이 너무 깊어지면서 삶의 기력이 내 몸에서 쫙 빠져나가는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그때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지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밤이 되면 온몸이 쑤시고 뼈마디가 쑤시고 그 아픔이 밤새도록 계속 지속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낮에는 좀 아파도 그냥 움직이면 그냥 버틸 만한데 저녁이 되면 그 보이지 않던 고통까지 다 밀려오면서 뼈마디가 쑤시는 것 같아서 밤잠을 이루지 못한 경험들을 하신 적이 있죠. 욥이 지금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큰 능력으로 나의 옷을 떨쳐버리시며 나의 옷깃처럼 나를 휘어 잡으시는구나. 이것도 상당히 문학적인 표현인데 여러분, 여기 큰 능력이란 것은 바로 욥의 육신을 휘어잡고 있는 질병의 능력을 말합니다. 지금 욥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온몸에 종기가 나고 욕창이 나서 정말 고름과 진물이 그렇게 나면서 너무나 고통스러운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 이 옷과 바로 진물이 달라붙어서 그것이 피부에 달라붙어서 옷깃, 이 목의 칼라로 단추를 꼭 잠그면 목이 조이듯이 그 진물과 진물에 달라붙은 그 옷으로 말미암아서 몸이 막 옥죄어지는 고통, 그러다가 옷을 한번 갈아입으려고 그러면 정말 그 떨어지는 고통, 이것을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진흙 가운데 던지셨다고 말합니다. 진흙과 티끌은 사람이 죽으면 돌아가는 것입니다. 죽은 자와 방불한 형편으로 내몰리는 자신의 비참함을 내가 진흙과 티끌 가운데 던져졌나이다 라고 탄식하는 것입니다. 너무나 고통스러운 욥은 하나님 앞에 왜 나에게 이런 고통이 고난이 찾아왔느냐고 그 이유라도 알려달라고 하나님 앞에 부르짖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언급한 소설가 박완서 선생의 이야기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에 한참 나라는 팔팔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나라 전체가 소망 가운데 가득 차는데 이분은 절망의 밑바닥 속에 빠졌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유는 뭐냐? 자신의 남편이 그의 세상을 떠나고 그리고 육 개월 후에 정말로 너무나 잘 키운 한참 이제 의사 자격증을 받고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밟고 있던 아들이 육 개월 만에 죽습니다. 한 해에 남편과 아들을 동시에 잃고서 식음을 전폐하고서 소설가 박완서 선생은 울부짖었습니다. 이분이 가톨릭 신자인데 그 모든 과정을 담은 작품을 나중에 발표했습니다. 한 말씀만 하옵소서. 한 말씀만 하옵소서. 하나님, 왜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육 개월 만에 두 사람을 데려갔는지 저에게 그 이유 한 말씀만 하면 그래도 조금 낫겠는데 하나님은 침묵하시더라 라는 것입니다. 그 고통스러운 과정을 그려낸 작품이 한 말씀만 하옵소서였습니다. 욥은 이미 자신의 몸이 만신창이가 된 이 몸, 이 몸 고쳐달라는 것도 아닙니다. 왜 나에게 이런 고난이 임하였는지 그 이유만이라도 알려달라고 부르짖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대답하지 아니하시고 침묵하십니다. 욥을 더욱더 고통스럽게 만드는 것은 바로 삼십 절의 하반절에 있는, 이십 절의 하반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내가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주 앞에 섰사오나 주께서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시나이다. 정확한 번역은 내가 하나님 앞에 섰는데 하나님은 그저 나를 바라만 보시지 어떤 대답도 하지 않으시는구나 라는 뜻입니다. 차라리 야, 나 너 얼굴 꼴 보기 싫어. 그래서 너를 보지 않을 거야 라고 내가 하나님이라고 이야기하는데도 차라리 외면하면 그나마 나은데 나의 고통스러운 것을 보시면서 손을 내밀어서 그 이유를 알려달라고 말하는 나를 뻔히 보면서도 그저 가만히 물그럽게 보고만 있는 하나님의 모습, 이것이 자신에게는 가장 잔혹한 아픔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자신을 이토록 가혹하게 고난을 주면서 아픔을 맛보게 할 근거가 자신에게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욥은 고생의 날을 보내는 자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아파서 눈물을 흘렸다고 이야기합니다. 빈궁한 자들이 굶주린 가운데 잠드는 것, 이것 때문에 마음에 상심이 가득하였다고 말을 합니다. 이것은 자신이 내가 이렇게 착한 일을 하면 하나님 그것 보시고 나에게 복 주시겠지, 복을 기대하고 한 일이 아니라 그것이 마땅히 하나님의 백성의 삶의 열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삶을 살아가는 자에게 복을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삶을 온 세상의 사람들 앞에 빛처럼 환하게 비추어 드러나게 하시면서 존경을 받게 하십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일입니다. 그런데 욥의 경우에는 자신이 그토록 바르게 살았는데 복이 도리어 화가 되고 광명이 아닌 흑암이 자신에게 임했다고 그는 말합니다. 이십팔 절에 보니까 햇볕에 쬐지 아니하였는데도 피부가 검어졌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병이 깊어지면 사람의 피부가 바로 빛을 발하고 거무틱틱하게 바뀌는 것을, 그래서 병색이 깊어졌다 우리가 말을 하죠. 지금 욥이 그런 상태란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 보니까 특별히 주목할 표현이 있습니다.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여러분, 여기에 이리라고 번역되어 있는데 사실은 이 사막에서 외로이 사는 그 짐승인 자칼을 뜻합니다. 자칼과 타조는 아주 광야에서 홀로 지내는 그러한 짐승들입니다. 왜 욥이 광야에서 홀로 지내는 자칼과 타조를 자신의 벗이요 형제라고 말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로부터, 공동체로부터 외면당하고 홀로 쓸쓸하게 보내는 자신의 심정. 여러분, 우리가 읽었지만 고난당하기 전에는 욥을 향하여 그토록 존경하며 그 앞에서는 감히 숨소리조차 내지 못한 사람들이 욥이 고난당하자 그에게 침을 받고 조롱하고 비웃고 저주하고 외면하고 손가락질하여서 마치 광야에 홀로 몰려져서 살아가는 그러한 심정을 지금 표현한 것입니다. 그 누구도 욥에 대하여서 그의 아픔에 공감하지 아니하고 그를 외면합니다. 그래서 버림받던 홀로 된 그러한 아픔의 심정을 말하는 것이 나는 이리의 형제요 타조의 벗이로구나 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그런 경험이 있지요. 사람들이 나를 외면하고 그래서 홀로 되고 버림받은 것 같은 그러한 아픔, 이것만큼 큰 고통은 없습니다. 사람은 함께 살도록 되어 있고 사람은 커뮤니티 공동체를 이루어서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속하지 아니하고 홀로 버림받은 같은 심정, 이것만큼 사람을 무너지게 하는 일도 없습니다. 우리 주변에 정말 그러한 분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교회 안에도 그러한 분들이 있습니다. 사실은 그런 아픔을 맛본 분이라면 이제 내가 바로 그러한 아픔을 겪고 있는 사람의 바로 벗이 되어주고 그들의 형제가 되어주고 그들에게 손을 내미는 그러한 삶을 살아야겠다. 그러한 마음을 가져야 됩니다. 아파하는 사람에게 끝까지 함께 아파주고 함께 눈물을 흘려주는 그러한 한 사람이 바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욥기를 보면서, 욥의 심정을 보면서 우리 주변에 홀로 정말 광야에 떠도는 그런 외로운 짐승처럼 홀로 그렇게 방황하는 분들이 우리 주변에 없는지를 살피고서 사랑의 손길을 내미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욥기 삼십 장 십육 절로 삼십일 절의 말씀을 통하여서 처참한 욥의 상황을 다시 한 번 더 살피면서 그러한 고통 가운데 가장 큰 고통은 하나님께서 자신을 바라볼 뿐 자신의 어떠한 부르짖음에도 응답치 아니하시는 그 고통이 욥에게는 가장 큰 고통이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고난을 당할 때에 사람들로부터 외면을 받아서 정말로 완전히 버려진 것 같은 그러한 외로움 속에 떨고 있는 자신의 심령을 고백하는 것을 저희들이 오늘도 확인하게 됩니다. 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우리 주변에 하나님 그와 같은 분들은 없는지 살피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과 함께 울어주고, 그들과 함께 아파하고, 그들과 함께 즐거워하는, 그리하여서 혼자 된 것이 아니라 정말 귀한 믿음의 공동체와 형제 자매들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서 그 아픔과 상처에서 온전히 회복되는 그러한 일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